할렐루야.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 큐티의 홍대권 목사입니다. 멀티태스킹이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업무를 동시에 하거나 생각하는 것을 지칭하는데 요즘 세상에서는 멀티태스킹이 당연한 기술적 요소인 것 같이 너무나 많은 것들을 동시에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초고속 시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단순했던 일상이 바쁘게 변하는 건 둘째 치더라도 특별히 젊은이들에게는 좀 더 고차원의 스트레스도 동반되는 삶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돌아봤더니 아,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내 영혼을 짓누르는 일들도 생겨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당연히 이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무릎 꿇어야 하겠지만 극도의 스트레스 속에서 하나님은 숨어 계신 듯 보이지 않고 하염없는 한숨과 탄식만이 가득할 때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엘리사와 사환처럼 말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사람으로 정해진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능력과 명예 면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으로 인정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그에게도 인생의 큰 파도는 찾아왔습니다. 아람 군대가 그를 잡기 위해 엄청난 수의 말과 병거를 보내 그를 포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둘러싸여 있는 엘리사와 그의 사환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을 엘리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기회로 삼은 반면 엘리사와 함께 있던 사환은 그 자체의 두려움 속에서 나오지 못하고 절망 가운데 한숨을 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시련은 이와 같이 두 가지 완전히 다른 눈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시련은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도 나를 넘어뜨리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이들을 위해 17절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실 때 그의 선포는 엘리사가 사환을 위해 한 기도와도 같습니다. 엘리사의 간절한 기도는 십자가에 달려서 한 가닥의 숨만 남아 있으면서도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저들은 알지 못합니다 라고 외치셨던 예수님의 마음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사환의 눈에 펼쳐졌던 것, 세상보다 더 큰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그들을 지켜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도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엘리사가 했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우리도 다짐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가 누군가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보게 하는 주를 향한 뜨거운 기도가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